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S&T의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정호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S&T 전시 부스를 하나하나 둘러볼까 하는데요. 올해 S&T를 대표하는 전시 라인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S&T 중공업에서 어, 방산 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박상래 책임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설명을 함께 해주실 텐데요.
예.
제일 첫 번째 제가 보이는 게 케이 나인 변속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어떤 제품인가요?
예, 저희가 지금 보시는 제품은 우리 대한민국 명품 자주포 케이 나인 자주포에 들어가는 어, 천마력급 변속기가 되겠습니다.
네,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 박격포입니다.
예, 예.
네, 굉장히 큰 제품 같은데요.
예.
어떤 제품인가요?
예, 저희 이제 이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어, 기존에 육군에서 운영하는 사 점 이 인치 박격포가 이제 노후됨에 따라서 그 전력을 대체하기 위한 장비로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해서 지금 이제 양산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박격포의 이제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게 이동 간의 포는 항상 자기 위치를 정확히 지구 어디상에 갖다 놔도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그 기준으로 해서 표적이 획득되면은 자동으로 모든 것이 계산이 되어서, 어, 원하는 표적에 삼십 초 이내에 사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삼십 초 이내에 제가 한번 올라가서 해봐도 될까요?
예. 예, 한번, 예, 탑승을 하셔가지고, 예, 기동을 한번 하시겠습니다.
제가 <laughs> 처음, 처음 이렇게 해봤는데요.
예, 하여튼 이 탑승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예, 예.
어, 굉장히 간단해요.
예, 맞습니다.
버튼이 몇 개 없는데 버튼을 또 똑깍똑깍 누르면 간단하게 되어 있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운용수들이 상당히 조작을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설계를 저희가 했습니다.
네. 또 안정감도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변속장치, 이게 뭘까요?
예. 예. 그래서 아까 우리 저 케이 나인 자주포에 들어가는 변속기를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는 저희 이제 뒤에 보시는 큰 회색 변속기가 우리 그 케이 투 흑표 전차에 들어가는 천오백 마력급 변속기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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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의 변속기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나라에는 어디가 있을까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를 외에 이 천오백 마력급 변속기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는 미국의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에 들어가는 천오백 마력급 변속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변속장치까지 설명을 해주셨고요.
예.
네, 자세한 설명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제 S&T의 하이라이트죠. 함께 또 따라와 보시죠. S&T 하이라이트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굉장히 많은 총기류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어떤 것들인지 하나하나씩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천이십 년도 신제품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따끈따끈한 신제품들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먼저로 비행하는 드론을 잡는 드론건이 되겠습니다.
네. 드론을 잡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드론건이에요. 휴대용 anti drone gun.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네. 예, anti-drone gun은 유효사거리가 이 총에 비해서 짧은 삼백 미터가 되겠고요.
네.
역시 드론이 사용하는 주파수를 jamming하여 무력화하고 소총으로 격추하는 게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총기류에 대해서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오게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전시되어 있는 전시 라인업 모든 제품들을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이해하셨죠? 지금 이제 열한 시 삼십 분부터는 바로 유퀴즈 온 더 K-건즈라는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배우 정찬 씨와 모형꾼 최민성 대표, 그리고 특별 게스트 한 분을 모셔서 저희가 또 즐거운 유쾌한 토크로 함께 하실 텐데요. 열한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